그리고 앞에 칠판이 있다 생각하고 이름 한번 그려볼게요. 각자 이름 외치면서 어르신이라 생각하고, 자, 이름 시작. 이름 써볼게요. 이름 이런 식으로 4, 4, 주.
1,
아, 너무 빨라 <laughs> 선생님. 이런 식으로 운동할 수 있어요. 예. 지금 항상 속도는 저희가 지금 일반인 우리 선생님들한테 맞춘 거예요. 그걸 인지해주세요. 그러고 도형 그리기도 할 수 있어요. 자, 동그라미, 동그라미. 자, 지금은 칠판이라 생각하고 위로 그렸는데 이번엔 수평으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지도 방법 중에 목표를 항상 제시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방향 설정, 우리 선생님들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오른쪽이면 오른쪽, 왼쪽이면 왼쪽. 중구난방보단 일단 일렬하게 같이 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커뮤니티 운동이고, 그리고 삼각형, 삼각형, 세모, 예, 세모, 동그라미 했으니까 네모, 이번엔 네모, 네모. 그래서 온몸을 쓸 수 있는 activity daily living exercise라 해서 이런 식으로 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낼 수 있겠죠. 우리 cognicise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쉽게 얘기해서 이거는 합성어인데 이제 cognition, 인지랑 그다음에 exercise 운동이랑 cognicise라 그래서 인지 운동도 같이 해요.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 문제를 뭐 네 가지를 내는 거야. 동그라미, 세모, 네모, 숫자 1 하면은 자, 시작. 어르신들 뭐죠? 답 알려주세요. 동그라미, 세모, 자, 네모, 숫자 1 하면은 박수 한번 쳐주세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1.